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칠일 네, 주말들은 잘들 보내셨나요? 일단 이제 다음 주 우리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내 주주명부 확정일이 구월 일일이죠. 네, 주주명부 확정. 일단 확정이 되려면 또 대차, 또 제, 다음 주는 일단 네, 대차 흐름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그래서 대차가 조금 많이 줄면서 조금 주가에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일단 다음 주 네, 스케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월 이십팔일 일단 월요일 뭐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네, 화요일 날 네, 마찬가지 뭐 큰, 뭐 큰 이슈 사항은 없고요. 이제 팔월 삼십일 네, 수요일 미국의 이 분기 네, 지디피 수정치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 또 이제 팔월 달 마지막이자 좀 중요 지표들이 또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 네, 칠월 달 개인 소득, 네, 개인 소비 지출이 발표가 됩니다. 피씨이 지표가 발표가 되는 상황이죠. 요게 일단은 또 금리 인상 지표 중에서 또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 상황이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엠에스시아이 네, 지수 재조정, rebalancing이 일어나는 상황이죠. 이때 또 에코프로 봐야 되겠죠. 네. 또 약간 rebalancing 효과가 또 얼마나 나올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팔월 삼십일일 장 마감 후 진행되며 구월 일일부터 네, rebalancing이 진행, 진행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동시호가 때 일단 흐름을 봐야 될 듯 하고요. 셀트리온 삼형제도 일단 마찬가지죠. 그리고 뭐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에서 뭐 매주마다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구월 일일 날에서 미국의 팔월 달 고용 동향 보고서, 네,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또 금리 인상의 또 중요한 지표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구월 일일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네, 주주명부 확정일, 일단 합병 공시상으로 올라갔던 주가 네, 거의 다 반납을 하면서 지금 주가가 횡보 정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음 주 조금 대차가, 대차가 줄어들면서 네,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뭐 가장 큰 이벤트가 일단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발언이었죠. 네, 뭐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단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약간의 매파적인 발언이 나왔지만 시장은 네, 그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미 증시 네, 모두 빨간불로 다우가 영 점 칠삼, 그리고 나스닥 영 점 구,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육칠에서 모두 빨간불로 마무리되었고요. 이번 주 네, 파월 쇼크 없었지만 이번 주 정, 네, 종목 자세가, 네, 종목 장세가 지속이 될 것이다 라고 하네요. 코스피 밴드 이천사백구십에서 이천육백십 선 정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국 소비주 쪽이랑 기술주에 주목하며 투자를 해야, 뭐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뭐 일단 지나갔으니 그죠? 네, 일단 잭슨 미팅 파월 발언 지나갔으니 일단 또 이번 주에 나올 지표에 따라서 뭐 약간 약간씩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에 뭐 큰 이슈 사항은 없을 듯 합니다.
서정진의 셀트리온 합병 성공 드라이버, 국내 이어 해외 주주와 소통 발로 뛴다 해서 이제 뭐 해외 쪽에 또 투자 설명회 뭐 신규 투자하기로 그 설명회를 간다라고 했던 상황이었죠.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 국내에 이어 해외 주주들의 설득에 직접 나서며 합병 성공에 드라이브를 걸고 있다 해서 지난번에는 국내 투자자 대상으로 네, 온라인 간담회가 진행이 되었던 상황이었고요. 이번에는 뭐 서 회장, 기우성, 김형기 대표 모두 네, 해외로, 해외로 발로 뛰면서 팔월 말부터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씨이오들과 함께 일본, 싱가포르, 홍콩, 미국 등에서 기업 설명회를 돌며 기존 투자자뿐만 아니라 잠재적 투자자도 모두 만나 합병 성사에 최선을 다하겠다. 하여튼 해외 쪽에서 좀 좋은 소식이 뭐 들려왔으면 좋겠는데, 그죠? 일단 단기적으로는 뭐 좋은 소식 나올 거는 네, 조금 아직은 좀 없을 듯 합니다. 이제 팔월 이십칠일, 네, 뭐 삼 분기도 거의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나마 엠앤에이 사항이 조금 가시화, 네, 빨리 조금 네, 가시화 되는 상황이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 싶고요. 뭐 나머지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온라인 간담회, 우리도 영상으로도 같이 받고, 그죠? 그리고 서정진 사장의 커멘트 일단 백 퍼센트 워딩된 부분 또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합병 성공하려면 네, 주총에서는 승인이 될 것 같고, 일단 주식 매수 청구권, 이게 가장 큰 문제 사항입니다. 지금은 주가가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 대비해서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모두 한 오, 육 퍼센트대 지금 하락해 있는 상황인데요. 성공해야죠. 셀트리온 합병 장밋빛 전망 뒤 주가의 역설이다 라고 합니다. 더 스쿠프 마켓 분석에서 기사가 두 개 나왔는데요. 어제 하나 나왔고 오늘 하나 나왔습니다. 셀트리온 합병 합의에서 주가, 합병 작업 시작한 셀트리온 삼형제 꿈과 시장의 질문, 통합설 제기 팔 년 만에 합병 시장에선 장밋빛 전망을 내놓고 있다. 하지만 주가는 반대로 부진하고 있는 상황이죠. 뭐 합병에 대한 부분 거죠. 수년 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 시점일까에 대한 또 의구심도 쏟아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삼형제 합병 소식에 투자업계에선 긍정적 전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 개발 임상 허가 판매 수직 계열화로 원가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셀트리온 그룹을 괴롭혀온 일값 모르, 일값 몰아주기 논란에서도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는 이유였습니다. 이는 셀트리온이 합병 계획을 발표하면서 투자자에게 제시한 기대 효과와도 맥락이 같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그죠? 네, 지금 냉랭합니다. 반대로 합병을 둘러싼 뒷말도 무성합니다. 바닥을 기고 있는 주가를 부양하기 위한 합병이다. 경영권 승계를 염두에 둔 통합이다. 등 셀트리온 삼형제 합병을 두고 숱한 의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봤다라고 합니다. 일단 뭐 회사에서는 합병 효과가 원감 절감 효과와 재무적 투명성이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상황인데 주가는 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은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먼저 합병하고 합병 효과. 셀트리온이 이번 합병으로 기대하는 효과는 크게 세 가지. 첫째, 개발, 생산, 판매 조직의 일원화를 통한 원가 절감 효과. 셀트리온 그룹은 원가 절감으로 확보한 재원을 신약 개발 등 대규모 투자에 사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둘째는 경쟁력 강화. 원가를 절감한 만큼 바이오시밀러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는 게 이들의 기대입니다. 하지만 장밋빛 전망도 있고 냉정한 전망도 있죠. 셀트리온 자체 전망으로는 세 가지, 네, 통합자원 활용한 대규모 투자가 가능하다. 원가 절감 통한 공격적 영업 또한 가능하고 재무구조 개선에 따른 투명성 제고, 네, 모두 가능하다. 반면에 시장 참여자, 증권가에서는 원가율 안정화 단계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시간이 일단 오래 걸린다. 단기적으로는 매출 감소 피하기 어렵다. 네, 단순 합산 매출이 아니까 그죠. 여하튼 이제 우리 합병기일이 십이월 이십팔일이잖아요. 아마 십이월 이십구일 날 합병 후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올 겁니다. 그게 얼마에 나오느냐에 따라 그게 일단 중요한 사항일 듯 하고요. 주가 단기적 변동성 높아질 수 있다. 여하튼 합병 공시상으로 잠깐 높아졌는데 그죠. 지금은 다 반납하고 횡보 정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뭐 과거에 계속되어 이슈가 되었던 뭐 분식회계 내부 거래 비중 쪽에 대한 사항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합병이 되면 이거 모두 해결할 수 있다라는 사항. 주가 향방, 셀트리온이 장밋빛 가득한 전망을 내놓았기 때문인지 합병 소식은 주가에 호재로 적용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합병 공시, 네, 과거 상으로 봐도 그죠, 좋았는데 여하튼 이번에는 조금 네, 달리 좀 다르게 반응을 했습니다. 뭐 기관, 연기금 쪽에서 많이 매도세가 나오면서 일단은 뭐 합병 자체는 긍정적 부분입니다. 구체적인 파이프라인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신약 개발과 관련한 큰 로드맵을 제시했다라는 것도 의미가 있다며 장기적으로 이익의 삼십 퍼센트를 현금 배당에 활용하겠다라는 주주 환원의 정책 목표를 제시한 것도 긍정적. 하지만 요거는 시간 자체는 조금 더 걸려, 걸리는 사항이고요. 합병의 효과, 뭐 주가는 잠깐 올랐다가 네, 상승분 모두 반납을 했죠. 네. 뭐 합병이 확정되면서 차익 실현을 노린 투자자의 매도세가 나타난 것으로도 볼 수 있다. 이거는 말도 안 되죠. <laughs> 네. 차익 실현, 차익 실현 했다고요? 지금 현재 주가가 십사만 원인데 그죠? 이거는 완전하게 틀린 부분이고요. 성공적인 합병을 위해선 주가가 상승해야 하는 만큼 셀트리온의 주가 부양책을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 아직은 특별한 게 나온 게 없습니다. 뭐 회사에서 숨겨놓은 게 있는지 그죠? 뭐 공매도가 계속 가불면 뭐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항이 있는데 여하튼 아직까지는 특별한 네, 부양책 나온 건 없습니다. 반론, 재고 부분이 많이 있어서 그죠? 일단은 요 재고 부분 일단 지켜보자. 네, 지켜보자. 시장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건, 합병하든 승계하든 소액주주에게 달린 셀트리온의 미래. 네. 소액주주가 우리가 워낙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대 많은 상황이라서 그죠. 일단은 요게 반대가 많아지면 합병이 무산될 거고, 반대가 적으면 상대적으로 합병은 성공할 수 있는 상황이겠죠. 한다 만다 셀트리온 그룹, 말도 탈도 많았던 셀트리온 삼형제 합병을 공식화했습니다. 네. 셀트리온 삼형제 합병 이슈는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니죠. 이천십오 년부터 나왔던 부분 자체가 중간에 홀딩스 간 소회장의 그죠 세금 부분이랑 지주회사 요건 부분 때문에 홀딩스 합병을 먼저 했던 상황이었고요. 소 회장은 계속 뭐 이번 합병은 주주가 원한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주가 원해, 주, 주주가 원한 것이다. 그 전에 조사를 해본 적도 없죠. 일단 회사, 회사의, 회사의 회계 문제, 그리고 내부 거래 비중, 과거에 내부 거래 비중 때문에 또 과징금도 받았던 부분이었고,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야가 판매권이 내년에 또 독-, 만료가 되나요? 저는 그 부분은 조금 확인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일부 주주분들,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판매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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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슈가 있으니까 그죠? 올해 일단 합병을 해야 되겠죠. 네, 주주를 위한 합병은 아니고 회사와, 회사와 본인을 위한 합병이다라고 네, 저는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지금인가? 이처럼 셀트리온 삼형제 합병이 현실화되었지만 기대감보다는 의문이 더 많은 게 사실이다. 가장 큰 의문, 왜 지금 합병 카드를 꺼내들었느냐? 분식회계나 일감 몰아주기 논란으로 합병 필요성이 제기됐던 이천십칠 년 셀트리온 답은 노였기 때문이다. 해서 합병 후에 서 회장의 지분, 헬스케어 지분 십일 퍼센트가 삼 퍼센트대로 줄어들고 지주회사 셀트리온홀딩스 이십일 점 오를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주회사, 지주회사 요건 이십 퍼센트 쪽에 대한 사항도 문제 사항은 없습니다. 승계 밑거름이다. 두 번째 의문은 합병이 기업 승계를 위한 밑거름이 아니냐라는 것이다. 서 회장 이런 논란에 선을 그어, 그어왔습니다. 지난 십칠 일 온라인 간담회에서도 합병은 주주가 원하고 많은 투자자가 권유해서 진행한 것이라며 내 이해관계 때문에 합병을 하는 것은 아니다. 시장의 의견은 다릅니다. 시장의 의견이 중요합니다. 네, 그죠? 회사는 어차피 회사의 이익이라든가 회사의 의견을 대, 네, 대변하는 부분이고 그 의견에 대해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게 더 중요하죠. 최대 주주 일원화와 지배구조 단순화는 승계를 위한 사전 작업이라는 견해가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경영권을 승계해야 할 기업들이 가장 선호하는 건 지배구조 단순화. 네, 합병을 하게 되면 그죠. 지배구조가 단순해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합병법인의 사내이사 쪽으로 네, 일단 차남은 탈락이 되었고 장남만 네, 올라가 있는 상황이죠.
이처럼 셀트리온의 합병을 두고 다양한 의문이 나오고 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습니다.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합병의 성공 여부, 소액주주의 손에 달려있다. 해서 소액주주 비중이 많죠. 주식 매수 청구권 규모 한도 일조 원대, 일조 원 넘어서면 안 되는 사항입니다. 전망은 지금 현재 그저 주가가 떨어져 있으니 지금 현재는 셀트리온의 네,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이 십오만 팔백십삼 원, 헬스케어가 육만 칠천이백오십일 원이죠. 지금 주가가 셀트리온은 마이너스 육 점 일칠 퍼센트대, 헬스케어는 마이너스 오 점 이팔 퍼센트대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구월 일일 네, 주주명부 폐쇄가 되고 또 합병 반대 의사 접수 기간 시월 이십일까지, 그리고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요 십일월 십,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이 기간에 이 기간에 주가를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느냐가 중요해졌습니다. 합병 당연히 성공해야죠. 합병 성공, 합병 당연히 성공하면서 합병 모멘텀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하튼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이 그죠. 투자하면서 가장 네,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될 투자 네, 시기 부분이고 여러 가지 합병 진행 과정 중에서 이벤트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주명부 폐쇄 부분 구월 일일, 주총 시월 이십삼일, 반대 의사 접수기간, 주식매수 청구권 행사기간, 합병 기일 후에, 기일 후에 나오는 합병법인의 매출과 네, 영업이익 부분, 그리고 일월 십이일 내년 신주 상장, 일단 지시셀 사례로 해서 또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여하튼 다음 주 셀트리온 삼형제 주가 조금 주봉상도 양봉, 네, 조금 좋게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